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사순절 묵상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자신의 마지막 유월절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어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음식은 어떻게든 준비할 수 있었으나 만찬을 나눌 장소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미 준비해 두고 계셨습니다. 길에서 물동이를 들고 가는 사람을 만나서 우리가 먹을 장소가 어디인지 물으면 그가 준비해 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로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준비해 준 곳에서 유월절 만찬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위해 많은 사람이 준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장소를 구했고 음식을 마련했습니다. 집 주인은 생전 처음 보는 이들에게 자신의 집을 내어주었습니다. 준비하는 이에게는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제자들은 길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에게 대뜸 집을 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따랐습니다. 집 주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요구에 응할 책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주님께 순종했습니다. 이처럼 유월절 만찬은 모두가 힘을 모아 준비한 의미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의 준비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이 자신의 몸과 피라고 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해마다 반복해야 했습니다. 갈수록 희미해져가는 구원의 기억을 붙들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성만찬에 참여하는 자는 더 이상 유월절 식사를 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흘리신 피는 언약의 피로서 그 피를 마신 자는 언약의 완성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완벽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위한 우리의 준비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들이 열리지 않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실 때 나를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순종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를 위해 귀한 구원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준비하신 살과 피를 소중히 여기며 항상 구원의 감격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